They need to find a way to solve this problem. 이 문장은 부정사가 두 번 사용되고 있는 문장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부정사에 사용된 동사원형 solve는 타동사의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this problem이라는 목적어를 뒤에 위치시키고 있습니다. 이 문장을 문장 5형식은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. 그들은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. 그들은 찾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방법을, 이 문제를 해결할. 답이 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. 그들이 필요해서 그들이 찾아야 할 방법은 그 방법으로 해결해야 할 이 문제입니다.